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Night with Color Resaturated, 컬러의 악몽, 재포화. Saturated가 스며들다, 포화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포화되다, 그러니까 재포화, 컬러의 악몽이래. 프레디 피자가게 팬게임이고요. 어, 근데 분위기랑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데? 일단 데모 버전이고요. 맛배기일 것 같은 느낌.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내 이름을 쓰래. 음. 어, 여기 이름 나오네. 난 지금 최근에 돈이 좀 부족하대요. 그래서 컬러 fun dinner, 그러니까 재미있는 컬러 저녁 식당에 animatronics랑 경비를 스로 취업을 해서 차를 타고 가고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경비원을 서는 거겠죠. 프레디 피자가게 팬게임 스타일이 그런 거니까 스토리는 경비를 하면 돈을 쉽게 벌 수 있을 것 같대요. 한번 해볼까요? 라고 하네요. 오케이. Classical encounter. 클래식하게 만났대. 지금 사망은 영이고 영 퍼센트 우측에 내 아이디이고요. 뭔가 앞에 프레디 닮은 animatronics가 있는데, 오. 아, 눈을 테스트하래. 안구 장치를 테스트하는 게 나의 첫 번째 임무라고 해요. 눈을 이제 제대로 못 갈아 끼면 공격을 받는다 이런 얘기. 약간 Help Wanted 좀 비슷하네요. 안구를 pairing 하래요. 오케이. 되게 친절하다. Tutorial이 친절해. 코 있고 가슴에 두 개 버튼 있고 왼쪽에 이게 안구인가봐. 얘가 Greater Wolf래. 회색 늑대 animatronics. 이 눈을 가지고 클릭을 하, 해서 그 다음에 pairing을 시키고 눈을, 그리고 얘가 공격을 할 때는 수비를 하라. 항상 이런 방식이긴 했었는데, oh my 표정 보게나? 눈이 왜 눈을 또 눈 뜨고 잤니? 일단 코를 누르나? 어? 삥삥 소리 나는데? 아! 깜짝이야. 악어인 줄? 악어니? 눈? 왜 너? Oh my? 이거 조여서 풀어? 오, 갈아 꼈어. 어머, 다쳤어. 근데 갈아 낀 게 더 안 좋은데? Pairing 누르고 있어. 뭐야 이건 또. 아, 가운데로 넣어? 아, 열 개를 해야 되네 퍼즐을. Oh my? 뭐야? 아, 위로 가. 이건 뭐야 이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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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Oh my? Shaking animatronics? Animatronics가 흔들릴 때 쳐다보지 말라는데? Oh my? Oh my? 어디 있는데?
어? 어디 있는데? <laughs> 안 봤는데? 그레이더 울프. 내가 태블릿을 보고 있을 때 일어난대. 그 이나기스라는 총으로 쏘아서 맞추래요. 안 봤는데 갑자기 일어났는데? 열고 눈에다가 넣고 그리고 닫았어. 근데 이그니스라는 그 총이 어디 있지? 잠깐만. 아, 만났다. 너는 이아이스의 어, 사용을 하는데 키가 어느 키인지는 안 나오네? 아, 우클릭. 오케이. 그랬을 때 가만히 있을 때는 쏘면 안 되고 뭔가 행동을 취할 때 써야 된대. 그리고 눈이 색깔이 있죠? 여기는? 그 눈이 색, 밑엔 색이 없고 눈이 색이 있을 때 해야 되는 거고, 회색일 때, 그러니까 눈에 초점이 없을 때는 쏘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총알은 제한이 있는 것 같아. 오! 된 거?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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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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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따라댕겨, 따라댕겨? <laughs> 아, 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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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 shaking, shaking, shaking. Shaking 쳐다보지 말고. 보지 말고. 어. 어. 아, 작업을 계속 안 하면 얘한테 혼난대. 갔나? 그럼 간 건가, 그냥? 아, 안 봐서 그냥 갔나 봐. 근데 왜 자꾸 화면이 깜빡깜빡거려? <laughs> 화면이 깜빡깜빡거려. 움직일 때? 쏘, 이때? 아니, 이때 쏴야죠? 뭐야? <laughs> 또 뭐야? 다른 애가 나타났는데? Overheat? 테이블의 왼쪽이나 오른쪽에 나타난대. 아, 그 깜빡깜빡거리는 게 overheat구나. 그가 나타나면 테이블의 반대쪽을 보라고? 그가 보이는 걸 피하라고? 얘 안 보였는데, 얘는 아예 안 보였는데? 얘만 신경 쓰면 될 줄 알았더니 여러 마리예요. 애니메트로닉스가. 애니메트로닉스가 여러 마리야. 오케이. 아, 뭔가 overheat? 움직일 때 쏘고 됐죠? 편안. 화면이 뭔가 깜빡깜빡거린다든지 소리가 난다든지 이러면 뭔가 물, 문제가 있는 거야. 이게 뭐야? 피해? 피해? Stop? Stop? Stop. 이건 뭐야 또? Oh my, oh my, oh my.
Turn, turn, 예, 예. 앗, 앗, Turn. 이게 아주 어려워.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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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ne. 꼬링, <laughs> 꼬링, Nice. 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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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d. 와, clear. 후. 아, 이 분 십일 초. Eye test, 눈 테스트 하나 하는데도 이렇게 힘드네, 애니매트로닉스. 자, 두 번째 레벨이 있어요. 이번에는 경비 쓰는 거야. 이번에 Color Fun Dinner, 재미있는 색깔 저녁 식당에서 경비를 쓰는 기본적인 업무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 같아요. 사무실에 대해서 학습하는 거. 일단 여기 애니매트로닉스 뭔가 앉아있다. 터널이 보이고, 그리고 씨씨티비가 있고, 뭔가 스포일러가 있네? 삼십 개? 그리고 히터 있고요. 총이 있어. 여기서 씨씨티비로 확인하라, 이, 이 얘기고, 아, 이 업무를 끝내야지 완료가 된다. 오. 오? 총알이 세 개 있어요? 위에도 있네? 왼쪽? 어, 여기가 씨씨티비야. 일 번. 요렇게. 일 번. 오, 이 번. 오 번. 삼 번. 사 번. 저기 애니, 뭔가 애니메이터가 있는데? 육 번? 여기 누구 서있다. 문 열려있고. 여기 놀이방 같고. 식당, 청소. 여기도 누가 앉아있네? 근데 뭐 이렇게 깜빡깜빡거리지? 뭔가 아니야? 지금은 테스트 하는 것 같아. 이거는 환풍구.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사이를 유지하래요. 이게 누르면 repair 하는 거고. 온도가 오히려 올라가네? 어, 떨어지고. 랜덤인가 보다. 이거는? 아, 이거 누르고 있으면 총알 재장전. 총알 하나 더 주네. Cyan? Yellow? Blue? Black? 아닌데요? Cyan 맞고, gray 맞고, green 맞고, cyan 맞고, red 맞고, yellow 맞고, gray 맞고, red 맞고, blue 아니고, red 아니고, black이고, red고, 블, 어, purple, purple, 어, 아니고, white 아니고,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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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black, gray, white 아니고, green 아니고, red, black, purple, black. 어, 아, 틀리니까, 틀리니까 열 개가 떨어지네. 와, 이게 너무 빨리 지나간다. 뭔가 생각할 겨를이 없어. Green이잖아. Black이고, green이고, white고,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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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맞췄다. 와, 연속 아니고. 지금 animatronics가 안 나온 상황인 거예요, 지금. 색깔 맞추면서 animatronics 오는 걸 방어하라 이거죠, 이제. 저 하나 더 생겼죠, 이거. 자, 이제 첫 번째 밤 시작됐어요. Great Wolf, 그 아까 회색 wolf가 나타났는데 이나기스 총으로 쏘는 거고, 어떤 문에서도 온대요. 카메라로 확인할 수 있고, 이나기스 총으로 보내는 거고. 오케이. 그러면 일단 지금은 내가 이거로 oh my? 어, 바로 나타나는 줄? 어, 총으로 방어. 씨씨티비로 확인. 이거 업무 빨리 끝내야 되고. 오케이. 아, 이거 업무가 너무 빨리 지나가, 색깔이. Oh my, 깜빡깜빡 거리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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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red, yellow, white, yellow 아니고 뭐 왔다. 돌았다. White, blue, cyan. 어디론가 갔어. 여기 있다. 사라졌어. 내 위치가 여긴가 봐. 아닌가? 입구인가? 뭔가 깜빡깜빡거렸어. 깜빡. Oh my nice. 요거 purple. 뭐야, 아직 안 갔어? 같이 같이. 어우, 자꾸 틀린 거 눌러. 어, 왔어. Oh my. 총알. 오, 오, 총알 없어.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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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총알. 제발 해야 돼요. Blue, yellow, yellow, blue, blue, red. 오! 와, 인기척이 안 났어. 아, 인기척을 못 들었어. 이제 알겠다 좀. 일단 포인트는 얘예요, 얘. 얘를 얼마나 빠르게 하느냐가 관건인 거야. 그러면서 왔잖아. 잠깐만. 왔었어, 오른쪽에. 근데 이게 돌아보는 게 조금 이상해요. 카메라 보는 게. 뭔가 빠딱빠딱 안 봐.
오케이. 어, 왔어. 왔다는 얘긴데? 위로 왔나? 아닌데. 뭐지? 왔어. 아우! 보자마자 들어오네. 와, 이 화면 돌아가는 게 조금 바로바로 탁탁탁 안 보고 흐느적 흐느적 되네. 아, 이거 더블유에이에스도 되는구나. 아, 키보드로 돼요. 키보드로. 오케이. 마우스를 안 하고 키보드로. 그러면 이제 좋죠. 아, 좋아, 좋아, 좋아. 개발자님 센스 alright. 키보드로 될 줄이야. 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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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면 싸. 오면 싸. 오면 싸. 뭐야? 안 왔어? 안 왔다고? 안 왔다고? 보니까 안 오는가 본데? 쫄아서. 이 녀석 쫄아가지고. 응? 쫄았어? White, black. Nice. Nice. 안 왔어, 이번에. 오케이. 일 분 십일 초. 십육 초 만에. 이번에는 두 번째 night. Gray랑 회색 wolf랑 blue가 활성화됐대. 좀 보니 닮았는데 blue는? 친구는 vent로 온대요. Vent를 수리를 못하면 오고 수리를 하면 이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구 도에서 이십이 도 그 사이를 유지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걸 못하면 갑툭튀가 일어나나 봐. Vent로 쫓아내는 거고, 만약에 그렇게 해서 성공하지 못했을 경우 사무실에 들어왔을 때는 총으로 쏘거나 이십이 도 유지하래요. 이십이 도 이하로 십팔 도에서. 그리고 사무실에 왔을 때, 아, 보면 안 돼. 사무실에 왔을 때, 왔을 때는 총을 쏘면 안 되고 보면 안 되는 거야. 그 vent 있을 때는 또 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양쪽으로 왔을 때는 쏘면 안 되고 위에 왔을 때는 쏴야 되는 거야. 얘는 마찬가지로 계속 나타나는 거고. 그리고 퍼즐 풀어야 되고, 이거 색깔. 오케이. 이번에는 색깔이 그 뭔가 로블록스 색상 or die처럼 이제 또 그게 트렌드인가 봐요. 두근두근 거리면 불안하지? 올 것 같지? 어. 오케이. Yellow, white, black, cyan, green, gray, yellow, yellow, purple. 오케이. 아직 십팔 도. Green, red, 그래. 오케이. 아직 vent는 좋고요. 아, 틀렸다. White, black, red. Nice! 삼십오. 미션을 빨리 끝내는 게 좋은 거야. 빨리. 최대한. 최대한 빨리 끝내버려. <laughs> 그게, 그게 내가 사는 길이야. 자, 다음 레벨. 자, 삼 일 밤. 이번에는 화이트랑 옐로우도 나타난대. 이번에는 컨셉이 색, 색인 것 같아. 색. 그 노란 울프, 하얀 울프, 뭐 이런 식으로. 다 색이에요, 색. 늑대인 것 같아. 그러니까 흰색은 회색과 똑같이 양옆 문으로 오는데 동공이 꺼져 있으면 쏘면 안 되고 동공이 켜져 있을 때 <laughs> 이나깃으로 쏘래요. 그리고 옐로우는 블루랑 같은 형식이래. 그러니까 환풍구 타고 양옆에 왔을 때는 쏘면 안 되고 환풍구 왔을 때만 쏘아야 되는 거고. 이번엔 총 네 마리. 이번엔 화이트와 옐로우가 추가되었다. 화이트 역시 양옆으로 오고 그때 쏘는데 이때 눈이 동공이 들어왔을 때 쏴야 되는 거고, 옐로우도 마찬가지로 블루랑 마찬가지로 양옆에 왔을 때는 지금 동공이 지금 돌아갔죠? 눈 초점이 눈이 돌아갔을 때는 쏘면 안 되는 거고, shift 빨리 끝내야 되는 거고, 벤트 왔을 때는 쏘는 거고. 아, 올 것 같은데? 깜빡거리는 게 온다는 얘기거든? 환풍은 정상. 아, 아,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쏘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그냥 하던 일 해. 그냥 차라리 총을 재장, 재장전 한번 하고. 갔죠? 오케이. 오! 오! 막음. 내가 볼 때는 세 발은 있어야 돼, 세 발. 세 발 있고. 있고. 그레이. 아, 뭐 깜빡거렸는데? 아우! 아우! 아, 모르고 쏴도 상관은 없구나. 근데 맞지, 맞지가 않는다는 거지? 오케이. 중. 총 있어야 될 것 같아. 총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오른쪽에 왔다. 양쪽에 다 왔다. 옐로우한테 잡혔어요. 우측이 와서 애니 손 이렇게 내밀고 눈 동자 있었죠? 이때는 쏴야 되는 거였어. 얘랑 회색은 같은 타입. 오케이. 최소 두 발은 써야겠다. 최소. 최소 두 발.
Nice complete. 최소 두 발만 있으면 complete. 이 분 십팔 초. 오. 자, 이거 마지막 하나 있네. Run racer? Object들 피해서 빨리 달리래. 오만 포인트까지. 오, 레이싱 게임도 있는 거야? 이걸 피하고 speed up을 해서 빨리 가서 점프도 하고 오만 포인트를 쌓으세요. <laughs> 자, left, right, Z가 어, space, shift. 오케이. 어, 진짜 게임같이 생겼다. 오, 뭐야? 날라다니네? 어. 오, bro! 오, bro! 중앙, 쭈, Good. 아, 착지할 때 space, good. Space. 오케이. 와와와와와와. 이거 박으면 안 돼요. 박우, 쭈. 치야. 점프. 오케이, 오케이. 점프. 오. 더블 점프, 더블 점프. 오케이, 오케이. 아하. 와와, 저거 밟으면 느려져. 아우, <laughs> 이거 밟으면 죽는 거야. 오케이. 이 space를 누르면 뭔가 장애물을 부시지 않을까? 정확하게 타이밍 맞추면 그냥, 그냥 공중에서 쇼 부리는 것 같아요, 그냥. 어, 뭐 속도가 빨라진다든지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어, 점점 빨라진다. 안 부딪히니까. 이만 이천 점. 아, 떨어지고 있어. 점프하니까 빨라지죠? 이거 하니까. 쇼로 보니까 좀 빨라지네. 어. 오케이, 오케이. 공중에 떠서도 자리를 바꿀 수 있어, 이렇게. 음. 오! <laughs> 너무 제대로 박았다. 자, 삼만 사천. 오만 점까지 가라 그랬죠? 와, 날라다니네. 오, 양팔 벌려서 빙빙 돌고 아주 쇼를 부리네요. 아, 점프된 줄 알았어, 순간. 아쉽다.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방어 끼는 거예요, 이거? <laughs> 드리프트 하는 건가 본데? 음.
Yes. 이건 아마 번외 게임으로, 번외 게임인가 보다. 아, 그래도 아깝다. 이 목숨이 있었네. 사만 이천오백칠십오, 사만 사천, 목숨 두 개. 괜찮아요. 좋아. 사만 오천. 왼쪽으로 피하고. 피하고, 그렇지. 오! 오! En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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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end인데 왜? End인데 안 끝나네? 목숨이 남아있으니까 더 해보라 이건 것 같아요. 어. End. 그러니까 오만까지만 넘으면 엔딩이라 이거예요. 어, 오케이. 엔딩. End 뜨죠? 어. 자, level complete. 마우스로 클릭을 해야 되는 거였구나. 오 분간, 오 분 오십사 초 동안 했어요. Thank you for playing. End demo. 여기까지. 프레디의 피자가게 팬게임을 컬러를 조합을 해서 컬러로 맞춰야 된다는 게 좀 독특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애니매트로닉스 눈이 막 이렇게 돌아가면서 눈색으로 이렇게 맞추는 방향으로 가도 괜찮겠다, 그죠? 어떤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프레디 팬게임 Night with Color 색깔의 악몽 재포화라는 프레디 피자가게 팬게임 게임이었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버.